우리 우리 초딩각을 뭐라고 하냐면, 초딩각은 그냥 삼십 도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각들을 우리 초딩각이라고 불러요. 오케이? 근데 그걸 이루는 우리 시초선이랑 동경이 이렇게 이루는 이 각이 삼십 도일 때 나는 이걸 삼십 도 말고 뭐라고도 읽을 수 있다고? 삼백구십 도? 막 칠백오십 도? 이렇게도 읽을 수 있다고. 그렇잖아. 한 바퀴 돈 거, 두 바퀴 돈 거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초딩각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일반각으로 표현할 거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이 일반각은 앞에 삼십 도라는 건 그대로 쓰는데 그 앞에 얘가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삼백육십 엔이라는 걸 쓰고 요 엔에는 항상 정수가 들어갑니다. 오케이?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사분면을 이렇게 네 개로 쪼개놨을 때 우리 동경이 이렇게 일 사분면에 있는 친구를 일 사분면의 각, 이 사분면에 있는 친구를 이 사분면의 각, 삼 사에 있는 친구를 삼 사분면의 각, 그 다음에 여기를 사 사분면의 각이라고 하는데 이 일 사분면의 각은 봐봐봐. 여기에 있는 이 시초선에 있는 요 각이 지금 영 도잖아요. 영 도하고 이 사분면 요 가르는 요 축이 지금 구십 도잖아. 그렇잖아. 그래서 일 사분면의 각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의 각이에요. 근데 이렇게만 표현하는 건 우리 이거는 초딩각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표현을 앞에 삼백육십 엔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이 사분면의 각은 우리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각인데 구십 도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요까지 각이니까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의 각이에요. 여기까지 되겠어? 그리고 여기 앞에 붙는 것도 삼백육십 엔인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삼, 사는 마찬가지로 여기 앞에는 다 똑같고 백팔십부터 이백칠십까지. 그 다음에 요 사, 사분면은 우리 여기에서 이백칠십에서 삼백육십까지. 이 삼백육십까지 오면 사실은 다시 영 도로 돌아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지금 뭐라 해놨어? 이 세타라는 게 맨 처음 시작할 때 몇 사분면의 각이래? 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하니까 요 각이겠네. 근데 우리 보고 지금 구하라는 건 삼분의 세타라고 하니까 삼을 갖다가 다 나눠주는 거지. 그래서 백이십 엔 더하기 영, 삼분의 세타, 그 다음에 여기는 백이십 엔 더하기 삼십.
요렇게 된 친구에서 n은 우리가 정수 바퀴수라고 했으니까 n에다가 영을 집어넣고 일을 집어넣고 이를 집어넣고 어디까지 집어넣어? 한 바퀴 돌 때까지, 삼백육십이 될 때까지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n에 삼을 집어넣으면 이게 한 바퀴 다 도는 거니까 얘까지는 볼 필요 없습니다. 이해하겠나? 그래서 영, 일, 이 집어넣었을 때 보는 거고 영 집어넣었을 때는 얘가 영하고 여기에 삼십 도 사이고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백이십 도랑 백오십 도 사이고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이백사십 도랑 이백칠십 도 사이잖아. 그러면 영하고 삼십 도 사이는 영하고 구십 도 사이인 여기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일 사분면의 각인 거고 백이십, 백오십 사이는 구십하고 백팔십 안에 있는 숫자잖아. 그래서 이거는 이 사분면, 이백사십하고 이백칠십은 얘 백팔십하고 이백칠십 있는 사이에 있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삼 사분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삼분의 세타라는 건 일, 이, 삼 사분면 안에 있는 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이 말인 거죠. 할 수 있겠나?